이완섭 서산시장이 충남방송 헬로 이슈토크에 출연해 주요 시정 현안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특히 중단됐던 신청사 건립에 속도를 내겠다고 밝혔는데요. 주요 내용 한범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건립된 지 사십육 년이 지난 서산시청입니다. 낡고 비좁은 데다 청사가 일곱 곳으로 나눠져 있어 민원인들의 불편이 컸습니다. 지난 민선 칠 기 새롭게 청사를 짓기 위한 청사 입지 선정위원회가 구성됐지만 코로나십구로 시민 의견 수렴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후속 작업이 중단된 바 있습니다. 지난 칠월부터 새롭게 민선 팔 기 서산시정을 이끌게 된 이완섭 시장. 이 시장은 취임 직후부터 통합신청사 건립을 신속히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행정 비효율과 시민 불편이 가중되고 있다며 내년까지 청사 입지를 결정하고 임기 내 착공을 목표로 제시했습니다.
아, 이쪽 왔다 저쪽 왔다 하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입지적인 문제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늦어도 내년도 안으로는 입지를 결정을 해서 임기 중인 이천십육 년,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착공 단계까지는 가야 되지 않겠나.
이미 후보지 아홉 곳이 나와 있는 만큼 선정 과정에도 큰 혼란은 없을 것으로 자신했습니다.
결정하는 데 있어서는 몇 가지 이제 집약된 부지가 이렇게 그 선상에 들어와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크게 어려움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충남 핵심 현안인 서산공항 건설과 가로림만 해양정원 조성 사업은 추진 가능성이 높다고 내다봤습니다. 각각 오는 구월과 십일월 예비타당성 조사 결과가 나올 예정인데 경제성뿐만 아니라 지역 균형 발전 등을 고려하면 반드시 통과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대통령 공약사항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두 가지 과제가. 예. 이런 부분들은 어, 꼭 예타로만 단죄를 할 것이 아니라, 그리고 지지부진하게 이거 밀고 나갈 그런 과제가 아니고 신속하게 지역균형 발전을 통해서 국가 발전을 도모하는.
이완섭 시장이 출연한 헬로 이슈 토크는 십일 오후 여덟 시 오십오 분 방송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